에너지엑스에서는 건축주와 투자자, 설계사, 시공사, 관리사 모두를 플랫폼으로 연결하고 건축주들을 위해 크게 5가지 서비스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투명한 마켓플레이스, 편리한 원스톱 솔루션, 100% 금융 솔루션, 즐거운 스토어, 그리고 스마트한 인공지능 관리 시스템을 제공합니다. 마켓플레이스에서는 이용자가 간편하게 건축 대상 주소를 입력하면 플랫폼이 이를 분석해서 어떤 ZEB 건축이 될 수 있겠구나를 바로 보고받습니다. 이를 바탕으로 설계 파트너를 선정하고 온라인에서 입찰을 진행해 다수 시공업체들로부터 견적을 받아봅니다. 시공사들은 신용도와 평가 점수, 실적, 견적을 비교해 볼 수 있도록 이제 제공을 하고 이를 선택할 수 있으며 설계와 견적 조정, 전자계약 체결, 금융 조달, 프로젝트 진행 일지 확인 등 관리 시스템을 적용하여 모든 것을 온라인에서 진행할 수가 있습니다. 에너지엑스는 온라인 서비스뿐 아니라 현장 진단, 설계, 인허가, 감정평가, 감리, 관리 등의 모든 절차를 원스톱 솔루션으로 제공하고 있습니다. Passive, active, BIPV 시스템 등 기술적 지원을 비롯해 제로에너지 빌딩을 위한 전 과정을 최첨단 기술로 지원해드립니다. 에너지엑스는 100% 금융 솔루션을 제공합니다. 이용자는 부지 매입가 외에 어떠한 건축 비용도 부담할 필요 없이 건축 비용의 100%에 대해 혁신적으로 낮은 금리로 에너지엑스의 금융 지원을 받을 수 있습니다. 이용자는 플랫폼을 통해 전자계약 체결 후 21개의 증권사들과 연동이 된 증권을 발행합니다. 이에 기관과 개인이 온라인으로 투자하여 예치금 등을 관리하는 종합 파이낸싱 솔루션을 직접 제공합니다. 에너지엑스는 공식 제도권 금융기관인 자회사를 운영하고 있으며 이는 금융위원회, 금융감독원, 한국예탁결제원 및 신한은행이 함께하는 국내 최초의 지속가능 온라인 증권투자 플랫폼입니다. 선순위, 후순위, 주식, 채권, 전환권, 교환권, 상품 풀링 등이 모두 가능한 구조를 통해 건축 비용의 100%를 금융으로 만들어 이러한 금융 솔루션은 정책 자금과 지속가능 건축의 특징을 활용한 낮은 이율의 금융자금이며 고금리로 제공되는 기존 금융기관들의 솔루션을 대체할 수가 있습니다. 에너지엑스의 스토어 서비스를 통해서 지속가능 건축을 위한 특수 건축 자재를 온라인으로 직접 체험해보고 선정할 수 있습니다. 물론 모든 절차는 에너지엑스의 제로에너지 전문가가 지원해드릴 것이나 이용자에 따라 맞춤형 건축이 가능하다는 장점이 있으며 건축자재 선정과 함께 전문적인 시공 솔루션, 상담까지 함께 진행합니다. 그리고 인공지능 관리 시스템으로 건물의 수익 분석, 3D 현황 분석, 리모델링 지원, 3D 모니터링, 데이터 분석 서비스를 제공하는데 휴대폰으로 에너지, 물, 실내 환경 등을 건축물 환경을 최적 운영하고 관리할 수 있습니다.